서울대 간 친구나 양서고 간 친구 덕분에 제가 홍보를 하면서 어, 문의는 좀 많이 오기는 했어요.
네. 네.
근데 <laughs> 여기서 또 한 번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네. 어떤?
제가 상담을 또 못해요.
아, 진짜.
<laughs> 진짜.
네.
그러니까는 정말 강사로서는 괜찮은데 이게 제가 생각해도 학원을 운영을 하는 원장으로서는 정말 빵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지금 여기 원장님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많습니다.
네,
원장님들께서 그렇게 아무리 잘 가르쳐도 입소문 안 나고요.
네, 음,
두 번째, 전교 1등 2명 데리고 있지만 상담을 못해서 그때 상담 등록률이 또 몇 퍼센트였어요?
네, 맞아요. 그때 사실 50%도 안 됐어요. 그러면서 회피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냥 나는 원래 안 돼.
그리고 진짜
<laughs> 상담 이건 너무 힘들어. 음.
그래서 도망가고 싶어서 이제 창업까지 알아보셨고.
네, <laughs> 맞아요.
그러면 원장님께서 지금 두 번째 상담 등록률이 50%도 안 됐다가 지금은 몇 퍼센트예요?
네. 지금은 사실 거의 90% 이상이고 제가 이제 맘만 먹으면 그냥 바로 등록시키는. <laughs>
상담 등록을 50%에서 90%로 바뀐 결정적인 이유 뭘까요?
네. 그건 대장님이요.
아, 네.
대장님 영상 보면서 사실 진짜 많이 배웠어요.
네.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어요?
그 상담 영상 꿀팁 해서 10가지 그 영상이 있었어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골목학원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원장님을 모셨는데요. 바로 수학학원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수학을 서술하다 신수학 원장 신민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신민아 원장님.
네.
네, 원장님 지금 뵙는 것만 해도 되게 밝은 에너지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혹시 이 일을, 학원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어, 학원 일은 그냥 자연스럽게 대학생 때부터 이제 알바로 이제 가외하면서 학원 휴학했을 때 학원 이제 파트 보조로 선생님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들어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럼 강사는 어느 정도 경력을 가지신 다음에 학원 일을 하셨어요?
강사로 <laughs> 한 10년 넘게 일을 하다가 이제 다른 원장님들이 공부방 하시면서 잘 되는 거 보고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공부방을 처음에 2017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네. 공부방을 17년도에 그때 어떠셨어요?
네네네네.
잘 되셨어요?
10명에서 20명을, 예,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약간, 요렇게.
네, 거의 7, 8년을 했지만 20명을 좀 넘지 못하는 상황이셨네요.
네네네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때는 그러면 또 어떤 어려움들이 좀 있으셨어요?
음, 그러다가 사실 제가 코로나 때는 오히려 조금 괜찮았다가 코로나가 지나면서 오히려 학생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저는 2022년도에는 1년 동안 전화 문의가 한 건도 없었어요. <laughs>
한 건도 없었다고요?
네, 한 건도 없었어요, 정말.
근데 신규생 유입이 아니고 전화 문의도 1년 동안.
네, 전화 자체가 한 건도 없어가지고, 아, 이제 슬슬 <laughs> 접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뭘 하지, 뭘 하지 하다가 이제 그때 한창 저희 고양이를 입양을 해서 동물병원을 다니면서, 펫 편의점 어떨까 <laughs> 싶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펫 편의점으로 근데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해서 그걸 막 알아보던 찰나에 혁신 창업 스쿨이라는 그 시스템이 있어요.
네. 네.
그걸 들으면 그 다음 해에 그 지원할 때 좀 어드밴테이지가 있다고 해서 열심히 듣기 시작을 했죠.
네. 네.
그거를.
네.
이제 공부방은 이제 곧 왠지 소멸이 될 것 같아서.
네. 신규생이 1년 동안 없었으니까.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심지어 10명이 이제 채 안 되니까는 사실 이걸 계속 유지를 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아, 이제 이거는 곧 <laughs> 사라질 것 같으니 뭔가 다른 일을 해보자 해서 사실은 혁신 창업 스쿨을 듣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근데 그거 창업 안 하시고 계속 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그거를 듣는데 사실 굉장히 성공하신 CEO분들이 나오셔서 계속 인터뷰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인터뷰 하시는 도중에 계속 똑같은 단어들이 제 귀에 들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뭐지, 뭐지 했는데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계속 저한테 들리는 거예요.
네. 네.
아, 사업하시는 분들이 본인의 기술이나 이런 거에 좀 더 포커스가 아니라 다들 마케팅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어쨌든 제가 공부방을 하고 있었지만 이것도 사실은 사업이잖아요.
그쵸. 네.
근데 나는 왜 그때까지 이거를 마케팅을 <laughs> 생각을 못했을까? 정말 마케팅을 1도 몰랐어요.
네.
홍보나 마케팅 이쪽으로는 전혀 몰라가지고, 아, 그래서 한번 제가 그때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학원 마케팅 해가지고, 그때 이제 검색을 시작을 했더니 그 책이나 막 이런 게 나오면서 이제 골목학원이 이제 딱 뜬 거예요.
아, 네네. 네. 네.
<laughs> 그걸 보면서, 아, 학원도 마케팅을 할 수 있구나. 그때 처음 알았죠.
네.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오신 걸 보면 지금 현재 상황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뜻이죠. 네.
그쵸.
그리고 골목학원을 만나서 지금 현재 상황 어떻게 됐습니까?
사실 그 1년 동안 전화 문의가 한 건도 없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사실 제가 지금 최근에 어제도 상담을 이제 세 건을 하고 왔지만, 하루 이틀 사이에 전화만 10건이 넘어요.
네. 네. 네.
네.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니, 1년 동안 전화 한 통 없다가 지금은 하루에도 몇 통의 상담 문의가 올 정도로 지금 변화하셨습니다.
그쵸. 네. 네. 네.
네, 오늘 그 얘기를 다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공부방에서 학원으로 확장하신 게 어느 시점이셨어요?
네. 어, 공부방에서 나온 거는 이제 불과 얼마 안 됐어요.
네, 얼마?
작년 12월에 이전을 한 거니까는.
네. 지금 3개월밖에 안 됐네요. 그 3개월 사이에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늘 수 있었던 게 첫 번째 이제 마케팅.
네네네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원장님께서 10명, 20명 할 때도 굉장히 공부 잘하는 학생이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네, 맞아요.
네.
사실 그 전화 문의가 한 건도 없었던 그 시절에 제가 이제 곧 서울대를 갈 학생과 <laughs> 양서울을 갈 학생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궁금했던 게 서울대도 갈 학생이면 전교에서 1등급, 내신 1등급, 수능 1등급, 양서고 갈 친구면
네, 맞아요. 네. 심지어 전 과목이 다 1등급이고 양서구 친구는 전 과목이 다 만점이 나오기도 했어요.
근데 왜 마케팅 안 하셨어요?
몰랐죠. <laughs>
와,
그걸 전혀 생각을 못 했어요.
저는 양서고 전교 1등을 두 명이나 데리고 있는데 그것도 마케팅을 안 해서 폐업을 고민하셨다고.
네. 네, <laughs> 맞아요.
그 상황에. 네.
정말 어리석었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원장님들께 잘 가르치면 입소문 난다고 생각하셨죠.
안 나요.
그쵸?
네, 저 난다고 생각했어요.
네.
이렇게 전교 1등이 진짜 두 명이나 있고, 만점 받고, 심지어 그 서울대 간 친구는 계속 수학이 1등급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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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열심히 가르쳤지만 입소문은 결국 안 나더라.
네, 안 나요.
네. 그럼 마케팅을 뭐부터 바꾸셨어요?
일단은 제일 먼저 제가 심지어 네이버 플레이스도 등록이 안 돼 있었어요.
네.
<laughs> 정말 그 마케팅 홍보 이런 거를 진짜 1도 모르고 정말 수업만 사실 그냥 강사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강사로 있었을 때처럼 그냥 그때는 사실 원장님들이 다 알아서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고 들어온 학생들을 그냥 전 받아서 열심히 가르치기만 했던 그냥 그 상태 그대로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원장님 전혀 준비가 또 안 돼 있는 상황이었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사실 이렇게 변하신 게 골목학원 하시면서 또 나비 프로젝트 하시게 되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 마케팅을 어떤 거부터 가장 먼저 하셨어요? 네.
일단 제일 먼저 했던 거는 그렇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하고, 그리고 블로그 쓰고, 인스타 쓰면서, 그리고 현수막 하면서 이제 사실 골목학원에서 나오는 걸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 따라하기 시작했죠.
네. 블로그. 네. 아, 영상 보시고부터 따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1년 동안 급격하게 변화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때부터. 네네네네. 네. 어, 사실 이제 서울대 간 친구나 양서고 간 친구 덕분에 제가 홍보를 하면서 어, 문의는 좀 많이 오기는 했어요.
네. 네.
근데 <laughs> 여기서 또 한 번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네. 어떤?
제가 상담을 또 못해요.
아, 진짜.
<laughs> 진짜.
네.
그러니까는 정말 강사로서는 괜찮은데 이게 제가 생각해도 학원을 운영을 하는 원장으로서는 정말 빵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지금 여기 원장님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많습니다.
네,
원장님들께서 그렇게 아무리 잘 가르쳐도 입소문 안 나고요.
네, 음,
두 번째, 전교 1등 2명 데리고 있지만 상담을 못해서 그때 상담 등록률이 또 몇 퍼센트였어요?
네, 맞아요. 그때 사실 50%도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이제 왜 그렇게 못했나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물론 상담에 대한 거부감도 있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부모님, 학부모님을 맞는 거예요.
네. 네. 네.
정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입으로 <laughs> 상담을 정말.
책만 꺼내놓고.
심지어 책도 안 꺼냈어요.
책도 안 꺼내고 진짜 말로만.
<laughs> 네, 말로만.
근데 상담이 등록이 안 되는데 그걸 변화해야겠다 이런 생각 못 하셨어요?
어, 그냥 계속 이게 사람이 정말 안 되면은 안 좋은 쪽으로만 계속 생각을 한다고 그냥 나는 원래 이게 상담이 안 되니까 약간 그러면서 회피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예. 그냥 나는 원래 안 돼.
근데 진짜
<laughs> 상담 이건 너무 힘들어. 음.
그래서 도망가고 싶어서 이제 창업까지 알아보셨고.
네, <laughs> 맞아요.
그러면 원장님께서 지금 두 번째 상담 등록률이 50%도 안 됐다가 지금은 몇 퍼센트예요?
네. 지금은 사실 거의 90% 이상이고 제가 이제 맘만 먹으면 그냥 바로 등록시키는. <laughs>
상담 등록을 50%에서 90%로 바뀐 결정적인 이유 뭘까요?
네. 그건 대장님이요.
아, 네.
대장님 영상 보면서 사실 진짜 많이 배웠어요.
네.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어요?
어, 그 상담 영상 꿀팁 해서 10가지 그 영상이 있었어요.
네. 네네.
그거를 제가 상담하기 전날, 아니, 그러니까 상담하러 가는 순간에도 계속 봤거든요.
아, 네.
반복해서. 왜냐면 사람이 그 10가지를 다 기억 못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계속 보면서 하루에 요거 하나만이라도 반드시 해결을 하자 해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상담 PPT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커리큘럼들을 어떻게 이제 확실히 전달을 하기 위해서는 자료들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PPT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면서 되게 뭔가 어설프고 하지만 그래도 그걸 만들고 PPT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진행을 한 점하고 그리고 그 꿀팁에 보면은 학생한테 질문을 던지라는 그 멘트가 계셨어요.
네. 네네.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신기한 게 그 질문을 던진 그 순간에 학생들이 되게 쭈뼛쭈뼛 하다가도 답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너 뭐가 힘들어? 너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렵니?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뭐라고 그래도 해요.
네.
근데 그 학생들은 반드시 등록을 하더라고요.
네.
질문을 하자마자.
네.
네.
그래서 저도 너무 그게 신기한 거예요.
네.
그 전에는 사실 저도 이제 상담을 할 때 딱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냥 알고 있는 지식을 쭉 나열. <laughs> 그냥 설득의 과정이 아니라 그냥 정말 쭉 나열만 해가지고 그냥 듣는 사람들이 약간 피로하기도 하고 이게 좋은 건 알겠는데 뭘 어떻게 좋다는 건지 본인한테 이제 적용이 되는 것도 사실 잘 모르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그걸 이제 제가 질문도 유도를 하고 PPT로 보여드리기도 하니까는 확실히 성공률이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장님께서 PPT 만든 거, 질문을 던져라. 요 두 가지만 따라해도 등록률이 50%에서 90%까지 올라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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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단한 변화신 것 같아요.
네. 근데 다 골목하고 <laughs> 함께해서 이게 혼자였다면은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리고 원장님께서 지금 골목학원 나비 프로젝트도 졸업을 하셨잖아요.
네,
지금 상담과 홍보 이 두 가지가 또 가장 큰 도움이 되셨고, 근데 마케팅을 하시면서도 학생 어떤 마케팅을 좀 적용하셨을 때 블로그도 구체적으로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작성을 했을까요?
네.